남편 한 봉사라.
음,
그 봉사니까 뭐 성한 사람이 누가 사나. 그런데 마늘에는 버블이라.
어, 말을 못해.
말은 뭐해도 내 댕기면 보는 건 다 보거든.
음,
그래 이제 마실이 한 바퀴 갔다 오디 남편이 이제 불화를 만친대.
응.
음,
그러니까 남편이 뭐 아, 불이 났구나.
어, 불이 났다고?
그래 누 집에 났는 거 불이 그러니까
어, 네. 입을 만져?
이불이 에서단 아 이천댁이 불이 났구나.
음, 어,
그래 얼마나 탔는고.
어, 어디 만져, 이제? 머리, 얼마나 탔나?
응? 어.
음,
그러니까 영감이 이제 자질이 많지는
그게
아, 다 타고 대마루만 남아.
이거 너무 팔십구 금
그래, 그래 통해가지고 그래 살아. 그래 버버리가 이제 갔다 와도 뭐 나머지 왜 어떻다 했다 이제 이 얘기를 뭐 영감이 그 자기 생각대로 그랬어.
음,
음, 이야기 일 등인데? 일 등. <laughs> 재밌는 이야기 일 등.
이거 인터넷에 올려. <laughs> 구십 세 할머니가 해줬다고.
이거 너무
그래서
어떻게,
아, 이거
그
음,
아프다.
선생들이야 이 얘기를 하네. 딱.
아, 배, 배꼽 빠지겠는데. <laughs>
아유.
음, 애들은 못 듣지만, 음, 성인들은 들을 수 있네.
어.